안녕하세요. 노블레스 결혼정보회사 엔노블의 박혜영 커플 매니저입니다. 결혼식에 초대하는 청첩장 문화가 많이 달라졌어요. 요즘은 종이 청첩장을 건네기보단 문자와 SNS로 보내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결혼 청첩장 문구도 정중한 내용보단 커플의 개성이 담긴 톡톡 튀고 위트 있는 내용으로 쓰는 추세고요. 지금 연애 중이신가요? 결혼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냥 연인 사이여도 상관없습니다. 나중에 결혼한다면 청첩장에 어떤 문구를 쓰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연예인들의 청첩장 문구를 보면서 아이디어도 얻고 미래 결혼할 때 청첩장에 넣을 문구도 생각하면서 예쁜 추억 만들었으면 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미리 써보는 우리의 청첩장 문구, 막연하다면 연예인들의 달달한 청첩장 문구 보면서 생각해 볼까요? 둘이 하나보다 나으니 함께 수고하여 좋은 상을 얻기 때문이다. 첫 번째 커플은 화려한 커플, 화려한 결혼식으로 화제가 됐던 태양 민효린 부부였는데요. 청첩장 문구는 심플하지만 진심이 담긴 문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머나, 사랑에 빠졌습니다. 꽃처럼 아름다운 그녀를 아침마당처럼 포근한 남자가 어부바하듯 품겠다 합니다. 있다 있다요 하며 미루던 그날이 드디어 왔구나 왔어 하며 축복해 주실 수 있는 그 생생한 자리에 올래요? 아나운서인 도경완 씨가 진행했던 TV 프로그램과 장윤정 씨의 히트곡으로 위트 있게 쓰셨네요. 도경완, 장윤정 씨의 성격이 잘 표현된 유쾌한 청첩장이란 생각이 듭니다. 청첩장을 받으신 분들은 분명 웃지 않았을까 싶어요. 저희 만남이 설렘으로 다가오던 어느 날 지성이는 보영이에게 든든한 아름드리 나무가 되어주기로 약속했습니다. 어린 왕자가 자기 별을 예쁘게 가꾸듯 저희도 저희 별을 가꾸고 있어요. 여러분을 보영, 지성별에 초대합니다. 예쁜 별을 만들 수 있게 축복해 주세요. 두 분이 배우여서일까요? 사랑에 빠진 남녀의 동화 같은 스토리, 미래가 그려지는 내용 같아요. 두 분이 만들어갈 별이란 세상은 평온할 것만 같아 미소 짓게 되는데요. 결혼할 때의 다짐을 지금 잘 지키고 계신 것 같아 더 응원하게 되는 부부입니다. 처음 어색하게 만난 날을 또렷이 기억합니다. 웃는 모습이 유난히 이쁜 우정이, 그 웃는 모습을 유난히도 좋아하던 교진이 10여 년의 시간이 흘러 언제나 함께 웃을 수 있는 하나가 되려 합니다. 소중한 분들과 함께라면 저희에겐 더 없는 기쁨이 될 것입니다. 푸릇푸릇한 청춘과 인교진 소이현 씨의 웃는 얼굴이 그려지네요. 두 사람이 웃으며 살아갈 미래를 축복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는 순수함이 담긴 청첩장이 아닌가 싶어요. 오랜 기다림 속에서 저희 두 사람 이제 하나님의 사랑으로 둘이었던 인생을 하나로 시작하려 합니다. 서로 돕는 배필이 되어 같은 곳을 바라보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위해 노력하는 아름다운 약속을 하려 합니다. 저희가 부부로 첫 발걸음을 내딛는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축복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결혼의 결실을 맺어 감사해야 하는 착함이 뚝뚝 선함이 뚝뚝 떨어질 것 같은 커플을 연상케 하는 내용이란 생각이 드는 청첩장이었어요.
오랫동안 기다린 사랑, 눈에 밟혀서 이야기가 통해서 시작된 사랑, 잊히지 않는 하나의 꽃이 되고 싶습니다. 이 청첩장은 배용준 씨가 늦게 인연을 만나서 기쁘고 아름다운 짝과 결혼해서 너무 행복해하는 찐사랑이 담긴 문구가 아닌가 싶어요. 고독한 마라톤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재촉하지 않고 더 오래 걷자고 서로의 다리에 결혼이라는 끈을 묶고 달리기로 했습니다. 출발선에선 이 순간을 황홀하게 기억하겠습니다. 청첩장에 마라톤, 달리기 등으로 결혼을 표현한 것이 운동 매니아인 이시영 씨다운 그녀가 바라는 결혼에 대한 바람이 100% 표현된 내용이란 생각이 드네요. 손틈 사이로 흩어지는 영혼을 헤매서 잔인하게 지루한 세월의 끝에 머물러 서로의 메아리가 될 두 사람. 시인 래퍼다운 타블로의 시적 감성과 배우 강혜정의 섬세함이 잘 들어가 있는 청첩장 내용이란 생각이 듭니다. 한편의 시를 읽은 느낌이었어요. 너라는 변수를 만난 나는 너무나도 내일 기대되고 행복해. 반이었던 나의 내일을 그렇게 만든 너는 이제 우리를 하나로 만들 건가 봐. 어렵게 말만 늘어놓네. 사랑해. 이 한마디면 될걸. 정말 사랑의 한마디면 결혼하는 의미를 다 설명하는 거 아닐까요? 맞아 하면서도 공감하게 만드는 청첩장이었습니다. 오늘은 러브스토리부터 결혼에 대한 다짐까지 스타일이 모두 다른 연예인들의 개성과 사랑 스토리가 담긴 실제 청첩장 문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연예인 부부들의 시작의 행복이 가득 담긴 청첩장 글들을 봐서인지 저도 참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 보시고 연인과 함께 미리 청첩장 문구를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재미있는 추억도 만들고 두 분의 사랑도 더 깊어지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러브메이커 엔노블의 박혜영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